자, 2회차 시작하겠습니다. 냐옹. 아, 뭐야. 여기 있었네. 다행이네요. 아.
<laughs> 걱정했잖아. <laughs> 너 찾으려고 <laughs> 이 밤중에 얼마나 돌아다닌 줄 알아? <laughs>
아, 뭐라도 말을 해야겠는데 고양이를 본 순간 수희가 울음을 터뜨렸다. 아, 참고 있었구나. 괜찮은 척하고 있었구나. 그래도 찾아서 다행이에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선배. 정말로 고마워요. 어떻게 여기 있는 줄 알았어요?
차마 어플이 알려줬다고는 말 못하겠네. 지난번에 수희씨랑 같이 여기 왔잖아요. 그래서 혹시 고양이가 여기 오지 않았을까 싶어서요.
네. 죄송해요. 갑자기 울어서 안 울려고 했는데 얘를 보니까 갑자기 뭔가
아, 그럴 때 있죠. 예, 그럴 때 있어요.
욱해서.
진정해, 진정해, <laughs> 진정해. 괜찮아요. 누가 본 것도 아니고.
선배가 보고 있죠.
사겨라, 사겨라, 사겨. 죄송합니다. 그러면 잠깐 뒤돌아 있을까요?
아니에요. 됐어요.
울보.
안 울 거예요. 안 울 거예요.
안 온다면서 계속 온다.
<laughs> 편냥아. 선배,
네?
저 하나 상담하고 싶은 게 생겼는데요.
갑자기 여기서?
우리 편냥이 그냥 집에 데려가면 안 될까요?
수희씨 집에요?
네. 또 헤어졌는데 편냥이가 가게 안 오고 사라지면 저 엄청 불안할 것 같아요.
아, 집착이, 아, <laughs> 킹착, 예.
잠도 못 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집에 데려가면요.
킹치망.
그럼 제가 기다리지 않아도 되잖아요.
오지 말고 얘기해봐요. <laughs>
제가 가게에서 편냥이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편냥이가 집에서 절 기다릴 거 아니에요. 그래도 될까요?
그렇게 중요한 걸 수희는 나에게 묻고 있었다. 이 사람은 늘 이런 식이야. 중요한 문제가 생기면 직접 결정하지 않는다. 늘 주위 사람에게 물어본다. 때론 친구들에게, 때론 그냥 편의점 점원인 나에게. 이 순간 나는 여러 가지 말을 할 수 있었다. 그건 수희 씨가 직접 결정할 일이에요. 라는 흔하고 모범적인 답안도 있고, 휴대폰을 열어보면 또 몇 가지 답안지가 있겠지만. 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난 그냥 답변했다. 그녀가 그녀 자신에게 해줘야 할 말을 그녀 대신 해줬다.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닐까요? 편냥이 사정은 생각하지 않고
아!
제가 편한 대로만 고집 부리는 거잖아요.
아! 노답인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그래도 수희 씨가 편냥이를 데려가서 확실하게 책임질 거라면 괜찮을 거예요. 중간에 마음만 바뀌지 않다면 편냥이한테도 그게 더 행복할 거고. 저장부터 미리 할게요.
절대 안 버릴 거예요.
자, 일단
저는 절 기다리는 애를 절대 떠나지 않을 거예요.
그럼 이미 결정했네요.
<laughs> 네.
그 뒤 나는 수희 씨를 집 앞까지 배웅해주고 돌아왔다. 그 뒤에 또 다른 썸을 기대할 수도 있었지만 솔직히 둘 다 체력적으로 지치기도 해서 그날은 그렇게 헤어졌다. 그나마 집 주소를 알게 된 건 진전이라면 진전이지. 아! 아직도 썸썸 확인해보니 확률도 좀 올랐고 왠지 이럴 것 같긴 했다. 그래도 아직 낮은 수준이지만 1% 2% 할 때에 비하면 좀 감회가 다르긴 하네. 고맙다 썸썸. 좀 수상한 어플이긴 하지만 나쁜 녀석은 아닌 것 같아. 내 덕분에 고향을 찾았으니까. 날 도와줘서 고마워. 썸썸이 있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오이 오이 예. 봅시다. 일단은 여기다가 저장할게요. 자, 아까 얘기한 대로 관리가 중요합니다. 편의점 계정 별로 없네요. 퀘스트는 받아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홍보에 퀘스트 표시라고 떠요. 요걸 깨면은 아무래도 이제 클리어할 확률 높겠죠. 그리고 이거를 사야 돼요. 선물을 주기적으로 줘야 됩니다. 여기 떡볶이도 열릴 거예요 아마. 퀘스트를 해야지 열려요. 일단은 이용 개시하겠습니다. 자, 그냥 넘길게요. 이렇게 한번 누르면은 넘길 수가 있어. 저도 하다가 알았는데. 자, 일단은 요거 먼저 할게요. 이렇게 하고 아무리 건 좀 어려워요. 자, 수희 새로운 고민 요거 한번 해볼게요. 수희 씨가 이 편의점에서 일한 지 한 달이 지났다. 성격도 착하고 지각도 안 하고 업무 태도도 성실해서 나도 점장님도 별 걱정이 없었는데 최근 들어 새로운 문제가 생겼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까요?
아,
왜 그러세요, 수희씨? 근무 교대를 하러 왔는데 수희씨가 울상이야.
손님이 안 돌아와요.
네?
담배 사간 손님인데 카드 한도가 초과돼서 현금 찾아온다고 하셨는데 여기 카드도 맡겨두고 가셨거든요.
아, 당했구나.
아, 근데 카드 맡겨놓고 손님이 안 오세요.
당하셨네요.
네? 당하다니요?
그 개들 수법이에요. 이거 그냥 안 쓰는 카드일걸요?
네? 네? 그럼 저 사기당한 거예요?
네.
제 월급에서 채워넣어야겠네요.
아니요, 그 점장한테 잘 말하면 될 거예요.
정말요?
네, 다음부터는 계산되기 전에 절대 물건 내드리지 마세요.
네, 죄송합니다.
다음날. 아, 아이고. 가게에 들어가기 전부터 불길한 소리가 들린다. 설마 또 당했나? 왜 그러세요?
그게 손님이 고양이를 데리고 왔는데 고양이가 아파서 동물병원 가야 되는데 지금 돈이 없어서 3만 원만 빌려달라고 해서 병원만 갔다가 돈 가져온다고 하셨는데
진짜 빌려줬어요?
고양이가 진짜 아파 보여서 남일 같지가 않아서요. 그냥 제 지갑에서 3만 원 꺼내서 빌려드렸거든요. 근데 아직 안 오시네요.
그거 사기예요.
네? 고양이가 진짜 아파 보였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아기 데리고 와서 병원 가야 한다고 그런 사람 있었는데 수법을 바꿔서 이제는 고양이를 데려왔나 보네요.
진짜요? 저 또 당한 거예요?
네. 아하하, 다음날.
아, 이상하다.
응?
선배, 이거 기계가 고장났나 봐요.
아, 죄송합니다.
분명히 교통카드를 충전을 했는데 손님이 교통카드 충전 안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확인해보니까 분명히 충전을 했는데 충전이 안 돼 있더라고요. 기계 이거 점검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 당하신 거예요.
네?
걔들 교통카드 똑같은 거 두 개 갖고 다니면서 충전한 다음에 충전 안 된 척하고 한 번 더 충전한 거예요.
네? 진짜요? 교통카드를 두 개씩 들고 다녀요? 왜요?
두 번 충전하려고 하나 가격으로.
왜요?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아, 무심코 손놈들이 원래 사악합니다 라고 대답할 뻔했다.
다들 얼굴은 착해 보였는데 충격이에요.
<laughs> 원래 사기꾼이 가장 선해 보이는 법이죠. 아, 에이, 아, 신랄한 비판이네요. 충전 안 됐다고 하는 사람들 보면 꼭 카드 바꿔치기 하는 사람 많으니까 조심하세요.
네.
수희씨가 좀 심하게 손님들한테 휘둘린다. 가끔 그냥 좀 얼굴에 철판 깔고 뻔뻔하게 나가야 할 때도 있는데 원래 사람이 착해서 그런지 잘 그러지 못하고 매번 손님들한테 시달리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모양이다. 이상한 사람이 있으면 점장한테 바로 연락하라고 이야기했는데 매번 알면서도 또 당하고 당하는 것 같다. 아,
아, 요즘 들어 부쩍 곤란한 부탁을 하는 사람이 많아진 것 같아요.
다 들어줄 필요 없어요. 얼굴에 철판 깔고 그냥 다 안 된다고 하세요.
<laughs> 그래야겠어요.
저기 이거 담배 여기서 산 건데 환불해주세요.
네, 잠시만요.
영수증은요? 아, 깜빡하고 안 갖고 왔는데. 영수증 없으면 환불 안 됩니다. 예. 근무교대 타이밍에 또 손놈이 한 명 왔다 가네.
아, 설마 저 또 혹시 당할 뻔한 건가요?
네, 혹시 지금까지 몇 번 영수증 없이 환불해 주셨어요?
네, 세 번인가? 하도 부탁을 해서.
원칙대로 영수증 없으면 환불해 주시면 안 돼요.
네, 죄송해요.
아니요, 저한테 죄송할 건 없는데.
저 편의점 일이 적성에 안 맞는 걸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코로나 아닙니다. <laughs> 예, 약간 감기입니다. 아니요, 처음이라 그런 거지 익숙해지면 괜찮으실 거예요. 서비스업이면 다 겪는 일이죠 뭐.
선배도 처음 일하실 때 이런 일이 많으셨나요?
저는 애초에 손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한 번도 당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대답할 순 없지. 네, 저도 처음에 잘 몰라서 몇 번 당했거든요.
선배도 그랬구나.
거짓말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 편이 나은 것 같아. 처음엔 좀 당황스러우시겠지만 하다 보면 익숙해지실 거예요. 다른 건 뭐 그냥 실수하면서 배워나가는 거니까 괜찮은데 딱 한 가지는 진짜 조심하시면 돼요.
네? 그게 뭐예요?
애들이 나이 속이고 담배 사는 거예요. 걸리면 2개월 영업 정지되거든요.
아, 담배는 진짜, 진짜 조심할게요.
넵. 아, 왠지 좀 불안한데. 야, 어떻게 됐을까요? 과연? 안 나오네요. 역시 안 나오더라고요. 이럴 때는. 자, 이거 짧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딱 20적이 했습니다. 자, 문자하기. 안녕하세요 선배. 깜짝. 예. 사과즙 소금 세트가 1+1 행사 중이래요. 그래? 선배도 콜? 콜. 반짝반짝. <laughs> 제 건 안 읽을게요. 저번에 이제 찍을 때 또 이제 바꿨어요. 안녕. 요즘 편의점 이상한 손님 많다던데 많이 취약한 거 아닌가요? 하루에 30만원. 진 DC에서 20만원. 와! <laughs> 죄송합니다. 안 사겠죠? 에휴. <laughs> 자, 일단은 홍보. 아, 이거 안 되네요, 또. 주류. 일단 요거 주류 살게요. 선물하기 해야 되고요. 자, 이건 그냥 볼게요. 일단 죄송합니다. 이렇게 계속 보던 거라서. 일단 비타민. 네, 좋습니다. 6% 올랐네요. 자, 일단 영업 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하고 끝낼게요. 자, 매출액은 많습니다. 자, 그리고 퀘스트를 받아야죠. 소주예금, 주류, 뭐 없나 볼게요. 네, 요거 하면 되겠어요. 자, 행동하기. 수희와 두 번째 소풍. 요까지만 할게요. 혹시 모르게 인사할게요. 저는 유튜브 크리스입니다. 영상도 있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감사해요. 바이요. <laughs> 죄송합니다. 월요일. 아, 월요일. <laughs> 별로예요, 진짜.
선배, 이번 주 주말에 소풍 갈 건데 같이 가실래요?
아, 화날란다. 아, 거기 공호 말이죠?
네네. 제가 여기 일한 지 한 달 지났으니까 한 달 지난 기념으로 또 모이기로 했거든요.
회사로 치면 취직 기념 같은 건가? 내 친구들 분들도 오죠?
네.
뭐 자주 보다 보면 친해지겠지. 수요일.
아, 선배, 저기 모임 말인데요.
네, 무슨 일 생겼어요?
예나 언니가 갑자기 회사 일 때문에 경호 일정이 겹쳐서 못 온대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죄송해요.
아, 아니, 죄송할 게 뭐가 있어요. 수희 씨가 빠지는 것도 아닌데.
그래도 다 모인다고 말했는데 말한 거랑 다르게 됐으니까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네.
그리고 토요일 당일.
안녕하세요, 선배.
아, 안녕하세요. 약속 모임이란 게 보통 이랬지. 처음엔 5명이 모이기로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한 명씩 은근슬쩍 빠지다가 결국엔 맨날 보는 사람만 보게 돼. 아델라 씨는 급한 일정이...
오늘 갑자기 회사에서 기술평가 같은 게 생겼나 봐요. 그래서 못 온다고.
아! 수희가 정말 많이 실망한 것 같아.
도시락도 3인분 준비했는데.
사겨라, 사겨라, 사겨라. <laughs> 죄송합니다. 눈치 있게 봐주세요. <laughs> 그럼 제가 2인분 먹죠 뭐. 그래도 3명 왔네요. 네.
<laughs> 편냥이는 제 가족이잖아요.
가족인가? 내겐 참 기분이 미묘한 단어인데 다른 사람이 쓰니 훈훈하게 느껴지네. <laughs>
죄송해요. 약속한 멤버에서 2명이나 빠져서.
아니요, 괜찮아요. 솔직히 말하면 수희 씨랑 단둘이 만나니까 더 좋은데. 어우 야, <laughs> 설마 그 둘 날 배려해서 일부러 자리를 비켜준 건가? 당연하죠. <laughs> 아니, 그런 사람들은 절대 아니지. 암. 친구분들이 되게 바쁜가 봐요.
네. 그래서 사실 셋 다 한 번에 모이기가 힘들어요. 저는 그나마 시간 맞추기가 편한데 델라랑 예나 언니 시간 맞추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다 볼 수 있으면 다 보려고 했는데.
직업이 다르니까 항상 시간 맞추는 게 쉽진 않죠. 수희 씨는 멍하니 공연장 쪽을 쳐다보다가 다시 나를 바라봤다.
선배, 좀 이상한 질문 해도 돼요?
네? 뭔데요?
선배는 친구 없으세요?
아! 아! 아, 이런 질문 하면 되나요? 전 당연히 친구 있죠. 아, 전 당연히 있습니다. 예. 전 당연히 있습니다. 저 친구 많은데요? 저 친구 많은데요?
그쵸? 역시 선배는 친구가 많구나.
연락처 친구 많은데 연락하는 애는 사실 별로 없어요. <laughs> 아, 원래 그래야 맞아요. 옛날에 많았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다 연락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수희 씨 친구들 같은 베프는 없죠. 그건 좀 부럽네요.
네? 부럽다고요?
그 두 사람이랑 많이 친하잖아요. 의지할 수 있는 친구.
아, 네. 힘들 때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 맞아요. 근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아, 왜요?
그냥 시간이 갈수록 셋 다
아니, 원래 성장할 시기니까 그렇죠. 예. 예, 원래 20대 지나면 30대 되면.
델라는 1년 후에 해외로 갈지도 모르고
네? 해외로 와요?
연습생 계약이 올해가 마지막이거든요. 그 안에 일을 못하면 연예인은 포기하고 외국 대학교에 유학 갈 거라고 했어요. 델라는 17살 때부터 연습생 생활 시작해서 이제 5년째거든요.
아, 꽤 오래 했네요.
네. 델라 말로는 연습생만 10년 동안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10년이라. 그건 좀 진짜 지칠 것 같다.
그래서 델라가 돌아가면 저랑 예나 언니밖에 안 남잖아요. 예나 언니도 지금은 자주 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게 아닌가 해서. 선배는 그런 적 없으세요?
전 가까운 사람이랑 자연스럽게 멀어진 적은 없어요.
그래요?
갑자기 아빠가 가출한 적은 있지만, 아!
아, 죄송해요. 제가 괜한 말을.
아니에요. 가끔 근황 전해드려. 하하. 그 근황을 점장한테서 전해듣는다는 게 좀 복잡 미묘한 기분이 들죠 말이지. 뭐 친구는 그냥 친구죠. 고등학교 때 가까웠던 애도 대학교 가면 멀어지고, 대학교 때 가까운 애도 취직하면 멀어지고, 회사에서 가까웠던 동료도 퇴직하면 멀어지고, 그런 식이다. 운이 좋으면 계속 만난 사람도 있고 그런 거지.
사실 지금까지 계속 쭉 만난 것도 운이 좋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셋 다 환경이 다르니까.
그렇죠.
처음에 친해지게 된 게 오히려 이상한 계기 때문이고.
이상한 계기?
<laughs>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이 부분이 궁금한데 역시 별로 말하고 싶지 않은가 봐.
그냥 평소에 별로 의식을 안 하는데 하필 오늘 둘 다 급한 일이 생겨서 빠지니까 그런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새로운 친구도 생겼잖아요.
네?
예요, 예. 야, 죄송합니다.
<laughs> 그건 그렇네요.
헤어지는 게 있으면 새로운 만남도 있는 거죠.
다음번에는 꼭 다 같이 피크닉 갈 거예요.
아, 그건 좀 싫은데. 다음번에도 단둘이 만나면 좋겠는데. 고백해, 고백해, 고백해. 죄송합니다. 하지만 진심으로 저렇게 말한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갔다.
실은 저 델라처럼 연습생이나 해볼까 그런 생각한 적도 있어요.
아, 힘들죠. 이거 반대 힘들더라고요. 수희 씨가요?
<laughs> 네.
가수나 아이돌이 되고 싶으세요?
아니요. 전 델라만큼 음악을 좋아하진 않아요. 그냥 연습생이 되면 델라랑 같이 지낼 수 있으니까 나도 연습생이나 해볼까 하고 델라한테 말한 적 있었는데
화낼걸요. 예.
저 그때 델라한테 엄청 혼났어요.
그렇죠, 당연히.
엄청.
혼낼만 하네요.
델라가 말이죠. 평소에는 진짜 대충 대답하거든요.
네, 자기 중심주의.
뭐 먹고 싶냐고 물어봐도 아무거나 먹어, 걸 하고
아, 아무거나 뭐가 그래.
뭔가 궁금해서 물어보면 대충해 대충, no problem 하고 인생 태평한 듯이 대답하는데 그때는 진짜 갑자기 급정색해서 그런 마인드로 할 거면 때려쳐!
대충 해, 대충. No problem.
하고 엄청 냉정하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연습생 생각은 그때 접었는데 델라가 그날부터 좀 다시 보이긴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엔 예나 언니한테 운동 열심히 하면 경호원 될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아, 예, 또 혼나나요, 또. 아, 벌써부터 결과에 스포당한 기분이 든다.
예나 언니도 딱 잘라서 너 운동 싫어하잖아 하고 말하니까
너 운동 싫어하잖아. <laughs>
할 말이 없어지더라고요. <laughs> 선배는 운동 좋아하세요?
당연히 싫어하겠죠? 좋아하는 것처럼 보여요?
<laughs> 아니요.
이미 아시면서 뭘.
<laughs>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뭘 해야 두 사람이랑 계속 같이 지낼 수 있을까.
게임이요? 예, 게임?
생각은 하는데 잘 모르겠네요.
노래 부르기요? 많은데요? 음식 먹기? 혹시 그것 때문에 이 편의점에 들어온 거예요? 두 사람 있는 회사랑 가까우니까 조금이라도 더 자주 만날 수 있게? 맞나 보네요. 바로 대답을 못하는 거 보니 전곡을 찔렀나 보다. 정문 일침입니다. <laughs> 이건 참 완전히 주객전도인데? 아! 두 사람이랑 만나기가 서서히 힘들어지니까. 두 사람 있는 회사랑 가까운 곳에서 일한다. 그 두 사람이 조금이라도 더 자신과 만나기 쉽게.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정말 선명해진다. 편수희는 이런 사람이구나. 타인에게 자신을 맞춰가는 사람. 이심전심인가요? 타인에게서 자신의 가치를 찾으러 가는 사람.
뭐, 꼭 그것 때문에 들어온 건 아니고요.
저장 좀 할게요. 계속 길어지네요. 아까 인사했기 때문에 안 한 걸로 가름하겠습니다. <laughs> 예. 여기다 저장할게요.
다른 이유도 있긴 해요.
다른 이유?
<laughs> 돈을 벌긴 벌어야 했거든요.
아, 돈을 벌어야지. 그쵸.
편의점이 아니더라도 알바는 구할 생각이었어요. 근데 마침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여기로 한 거죠.
원래 알바는 가까운 데 좋죠. 돈을 벌긴 벌어야 한다. 뭔가 애매한 말이긴 하네. 갑자기 갚아야 할 게 생겼다던가.
그래도 일하기 좋은 곳이라서 후회는 안 해요.
뭐 그럼 다행이고요.
<laughs>
수희씨가 날 보면 웃었다. 응? 왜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선배.
그냥 날 바라보며 웃는 게 왠지 모르게 좋았다. <laughs> 미치겠네요. 너무 너무 설레어하는 거 아닌가요? 예. 저도 20대 때 뭐 그런 마음이 있기에 있었다면 30대니까요. 일단 봅시다. 요거 올랐네요. 요거는 퀘스트 깨야 돼요. 자, 그냥 볼게요. 7%밖에 안 돼요. 여기 썸썸 보면은 아예 수희씨와 조금 친해진 것 같다. 고양이 일 때문에 내게 많이 고마운 것 같다. 네, 11% 난 알바생, 그냥 연습생. 과연 우리는 연애할 수 있을까? 네, 이건 7%네요. 그냥 그녀는 나를 싫어하는 것 같다. 계속 나를 피해 다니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감사합니다. 손님이 좀 많네요. 회전계좌가 차야 돼요. 퀘스트 깨려면. 퀘스트는 이게 안 사라지더라고요. 150만원 정도 채워야 되는데 일단 놔둘게요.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로또 한번 해볼까요? 혹시 모르니까 로또 하기 전 세이브하고 할게요. 세이브 해야지 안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로또 하기 한번 해볼게요. 로또 50장 가자! 500개, 50개 중에 하나는 걸리겠지? 잠시 후 5등 당첨 5,000원. 5장 더 살까? 됐나요? 로또 한 번 더 할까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로드. 네, 될 때까지 하면 되는데 그냥 한 번만 할게요. 한 번 더 할게요. 자, 로또 한 번 더 할게요. 자, 로또 한 번 더. 로또 50장 가자! 50개 중에 하나는 걸리겠지? 잠시 후. 예, 꽝. 휴대폰 뽑기 게임이나 돌릴 거랬나? 자, 다시 로드에서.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면 돼요. 될 때까지 하면 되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로또 하기 볼게요. 로또 50장 가자! 50개 중에 하나는 걸리겠지? 잠시 후. 아, 꽝. 한 두 번 더 해볼게요. 휴대폰 뽑기 게임이나 돌릴 걸 그랬나? 두 번 더 해볼게요. 오래 걸릴 것 같아. 100번 하면 한 번 될 것 같은데. 자, 한 3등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로또 50장 가자! 50개 중에 하나는 걸리겠지? 잠시 후. 꽝! 휴대폰 뽑기 게임이나 돌리고 그랬나? 자, 로또 한 번 더 할게요. 두 번만 안 할게요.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5등이 다네요. 자, 로또 하기. 로또 50장 가자! 50개 중에 하나는 걸리겠지. 잠시 후. 5등 당첨 5,000원. 5장 더 살까? 일단 요거 세이브 해놓을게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따로 깨놓은 것도 있어요. 자, 일단 여기까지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퀘스트 일단 하고요. 캔커피 됐습니다. 일단은 퀘스트 게임 어떻게 되냐면 보여드릴게요. 선물하기가 바뀌어요. 이번 필리아 퀘스트 해금해야 되고, 아모리 퀘스트 해금해야 되고, 마키나의 퀘스트 해금하면 되고, 그리고 여기 아델라가 편의점 점원을 보고 나면 해금되고, 이거는 뭐, 예, 이렇게 있어요. 많이 있어요. 자, 방예나 올리고요. 편수희 올리고요. 일단은 네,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다음에 또 하죠. 자, 이미 근데 편수희 엔딩하고 그다음에 방예나 엔딩은 봤어요. 아, 되게 힘들더라고요. 이거 관리를 해줘야 되더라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게 계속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그게 빠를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